야, 식목일이 왜 사월 오일인지 알아? 그냥 아무 날이나 정한 게 아니야? 이게 다 역사와 계절적인 이유가 맞물려서 만들어진 거거든. 먼저 신라 문무왕 때로 거슬러 올라가 보자. 문무왕이 삼국통일을 완수한 날이 음력으로는 이월 이십오일인데 이걸 양력으로 바꾸면 바로 사월 오일. 그래서 이날에 나무를 심는 전통적인 의미를 부여했다고 해. 그리고 조선시대에도 이런 전통은 이어졌어. 성종이 동대문 밖 선농단에서 직접 밭을 갈고 나무를 심었는데 그날도 공교롭게 양력으로는 사월 오일이었다고 하더라고. 뭔가 운명 같지 않아? 근데 사실 현대의 식목일은 해방 이후에 만들어진 거야. 일제강점기 때 우리 산림이 엉망진창이 됐잖아. 그래서 정부가 황폐화된 산림을 복구하려고 날짜를 정했는데 청명절기가 딱 나무 심기에 좋은 시기라서 이날로 결정한 거지. 결론적으로 말하면 식목일은 신라와 조선의 역사적 배경에 계절적 이유까지 더해져서 만들어진 날이라고 보면 돼. 어때? 좀 흥미롭지? 다음번에 나무 심을 때 이런 이야기 떠올리면서 한 그루 심어봐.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더 재미있는 지식을 알려줄게. 수고링.